네, 안녕하십니까. 어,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어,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가을하면 또 중앙심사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예, 또 심사 대상자분들이 예, 승단에 대해서 어, 많이 예, 또 수련을 하시고 또 마음을 많이 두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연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물어보시는데 제가 아직 그런 것을 다 말씀드리기는 부족한 단계고, 그래서 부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 한번 좀 생각해 볼 부분에 대해서 팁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종합적으로 몇 가지만 설명을 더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로 아, 검도의 본과 아, 그 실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연장선상에서 어, 여러분들 심사를 보신다는 것을 명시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 도장에서 수련하실 때는 그냥 상대에 대한 예만 갖추고 연격을 시작하고 하시지만, 기본적으로 심사를 보실 때는 우리가 한 번 정도 어, 예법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검도의 본을 할 때는 시작을 하면 먼저 심사위원 선생님에 대한 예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에 대한 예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허리칼 예를 갖춰서 거리를 꼬박하라고 시작이 됩니다. 아, 실기를 하시는데 포면을 쓰시면 그냥 또 상대하고만 이렇게 짝지만 짝지하고 맞춰서 그냥 이렇게 바로 들어가서 예를 하시는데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본을 하시든지 또 실기를 하시든지 심사위원 선생님들 앞에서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평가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검도의 본에서는 선생님에 대한 예를 갖추면서 왜 실기할 때는 선생님에 대한 심사위원 선생님에 대한 예를 갖추지 않는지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보고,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니니 우리가 배운 대로 예를 갖추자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좋은 점수를 얻고 안 얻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심사자의 마음가짐이라고 하는 거죠. 심사자의 마음가짐으로 분명히 선생님한테 먼저 심사위원 선생님한테 잘, 뭐, 잘, 뭐, 좋은 점수를 달라는 게 아니라 제대로 제가 수련을 열심히 했는지 한번 잘 평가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예를 갖추고, 또 상대분에게 오늘 같이 심사에 대해서 어, 참 감사하다고 그래도 예를 갖추고 꼬박한 다음에, 만약에 실기까지 연격 끝나고 실기가 다 끝났어요. 끝났어도 꼬작하래도 정확하게 끝났다고 해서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절도 있게 끝까지 끝까지 예를 다섯 걸음 물러나서 예를 갖추고 상대에게 예를 갖추고, 그게 어려운 거 아니? 뻔해 했던 것을 심사위원 선생님한테 예법을 갖추고 예, 물러나면 보기에도 좋고 조금 어, 아마도 우리들의 그 마음가짐이 예, 좀 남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검도의 본에서 거리가 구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기 전에 연격은 사보 반, 사부반을 가지고 그렇게 연격을 연습을 하시면 정확한 중앙에서 시작을 해서 연격이 끝나도 중앙, 심사위원 선생님들이 정확하게 중앙을 보시면 평가를 잘 하실 수 있는데, 대개 우측에서 시작하신 분들은 심사위원 선생님이 연격을 두 번 하고 나면 끝날 때쯤이면 심사위원 선생님들이 다 저쪽을 보고 계세요. 또 거리를 못 맞추니까 이쪽에서 시작하신 분은 심사위원 선생님이 중앙에서 보시다가 나중에 끝날 때쯤에 저만치 저쪽으로 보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중앙에서 시작했는데 끝나는 지점이 다르다? 이것은 정말 거리를 알지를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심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 거리에 대해서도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몸받음에 대해서 몸받음이 끊어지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몸받음은 검에 맞게 정중선을 지키면서 몸받음을 해라고 하는 것을 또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한 가지 우리가 쉽게 놓치기 쉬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마지막 그 중앙연수원 가시면 우리가 그, 어, 연수를 받으실 때도 선생님들이 늘 강조해 주시는 부분이 있죠. 물론 다른 여러 가지 부분을 강조를 많이 해주시죠. 많이 해주시지만은 특히 많이 듣는 이야기가 뭐냐면 마지막 아홉 번, 좌우머리 칠 때 마지막 아홉 번을 정확하게 타격을 해라. 급한 마음에 어, 좌우머리 좌측가 있으다 우측에 그냥 급한 마음에 그냥 이렇게 하고 어, 거리를 못 맞추거나 아니면 막 그냥 훑어내리듯이 하고 막 갖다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막 계시는데 정확하게 예, 격자를 하고 나서 물러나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예, 물러날 때 보면 아우, 정확히 격자를 한 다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뛰시는 분도 계시고 막 어떻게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막 이렇게 어, 칼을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존심이 없이 푸신 분들이 계시는데, 에, 우리가 어, 검도의 뽕 같은 거 보면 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저렇게 따라갈 때도 중심하고 좌상단을 취하고 위에서 더 해도 그대로 자, 자, 미간을 들고 자, 존심을 취한 다음에 좌상단을 취하듯이 만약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물러나서 존심을 취하고 좌상단이 아니라 중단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중단을 취하기 때문에 상단을 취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연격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좌우를 치고 그냥 거리 맞춘다고 물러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아홉 번 격자했지만 존심을 가지고, 존심을 가지고 그대로 중단으로 내려와야 된다. 이런 부분에서 말씀을 우리가 드리고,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흔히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일족일도에서 거리를 맞추셨다가 연격이 시작하면 이제 원간까지, 원간에 물러나서 야 하고 길부림하고 시작이 되는 거예요. 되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거기서부터 사부 반이라고 제가 말씀을 앞전에 드렸습니다. 그런데 전면 머리를 치고 좌우 머리치기를 쳤어요. 아홉 끝났는데 이게 이제 물러나면 막 이렇게 막 물론 뛰다가 물러나니까 선역이 맞추는 게 아니라 일족일도에 맞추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아직까지 제가 중앙연수 가서 연수를 받을 때 아직 글쎄 제가 어 뭐 졸았는지 제가 실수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그 강사 선생님들한테 두 번째는 칼을 맞출 때 일족일도에서 맞춰서 즉시 들어서 바로 친다는 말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대한검도 홍보 영상에 보면 연격 영상이 있잖아요. 보면은 두 번 다 똑같아요. 어, 뭐 처음에는 다르고 두 번, 처음에는 원간에서 맞추고 두 번째는 일족일도에서 맞추고 세 번째 마지막 머리 칠 때도 일족일도에서 그냥 들어 친다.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들은 적은 글쎄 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잘못 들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정확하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홉을 치고 일보 전심치하고 일보 물러나면 정확하게 원간이 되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했는데 이것을 정확하게 두 번을 반복을 하고 마지막 정면 머리 치고 나가면 이게 연격이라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거리를, 처음에 큰 동작 머리치기 위치하고 거리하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일족일도에서 맞서서 들어가려고 즉시 바로 친다? 물론, 물론 어쩌다 물러나다 보니, 물러나다 보니 혹시 보폭이 짧아서 좀 짧게 물러날 수 있어요. 거리를 못 맞출 수 있어요. 그러나 예기치 않은 상황에 한해서 즉시 들어서 거리가 가까우니까 일족일도에서 바로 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 글쎄 이거는 예외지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은 제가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제가 제가 잘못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항상 제 개인적인 사견이고 제 의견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사, 어, 사보 반을 가지고 이 보 남았어요. 미간 중단. 그럼 또 내나 선역과 선역 처음 시작해. 이거를 또 똑같이 두 번 반복을 해서 또 어, 정확히 아홉 치고 미간 중단. 그럼 또 선역이에요. 그럼 정확히 그래서 그래서 시작한 데에서 마지막 머리 칠 때도 그 자리에서 치는 것이 예, 정확한 거리를 맞출 수 있고 보기에도 좋고. 그래서 어, 여기서 막, 막, 그, 막 뛰거나 막, 막 아홉, 막, 막 홀, 뭐, 뭐 어떤 분에게 뭐, 뭐 마지막 머리를 치고 막 끌어당기듯이 뭘 한다는데, 그래서 뭐 저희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아홉 번까지 선생님들이 이쪽에 중앙심사의 강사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홉 번째 정확히 역자를 하시고, 정확히 역자를 하시고, 존심을 세우고, 그 다음에 다시 중단으로 거리를 맞추시는 이런 절도 있는 모습, 기본에 충실하게, 기본에 충실하게 여러분들이 연격을 준비하시면 아마도 좋은 모습과 좋은 점수를 여러분들이 얻고, 어, 승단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연격에서 이제 칼을 크게 운영하는 방법, 또 몸이 흔들리지 않는 방법도 제가 간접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것도 어, 이게 빠르게 빠르고 강하게 하다 보니까 어, 약간의 그, 어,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또 노하우들이 많이 있지만, 예, 그런 것들을 또 제가 다 말씀드리면 혹시 오해의 소지도 있고 아직 제가 그렇게 그런 것을 이것이 맞다라고 주장할 만한 그런 실력과 어, 그런 지혜 지식을 겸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 어디까지나 참조만 하시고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도장 선생님들이나 관장님들께 또 중앙 연수원 가셔서 강사 선생님들에게 직접 질문하시고 정확한 답을 얻으셔서 여러분들이 수련에 임하시고 좋은 성적을 모두 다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간단히 연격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